장로 요한은 진심으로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그대가 하고자 하는 일이 모두 다 잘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또 영혼이 건전한 것 같이 몸도 건강하기를 빕니다. 믿음의 형제들 몇 사람이 여행 중에 이곳에 들러 그대가 언제나 순결하고 진실한 생활을 하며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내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릅니다. 내게는 내 자녀들이 진실하게 살아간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그대가 여행 중에 있는 교사들과 전도자들을 따뜻하게 대접해 주었다니 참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훌륭한 봉사를 한 것입니다. 그들이 이곳 교회에 와서 당신의 우정과 사랑에 넘치는 환대에 대해 낱낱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대는 그들을 따뜻하게 대접했을 뿐만 아니라 다음 여행지로 떠나보내면서 풍성한 선물까지 안겨주었다니 그것은 내가 받은 것이나 다름없이 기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앞으로도 그들을 잘 대접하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필요한 음식이나 의복이나 잠자리나 돈을 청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 그들을 돌보아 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도 주님의 일에 함께하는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편지로나마 간단하게 적어 그곳 교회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지도자로 자처하면서 자기를 다른 사람 앞에 내세우기를 좋아하는 교만에 찬 디오드레베가 나의 권위도 인정하지 않고 충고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에 내가 그곳에 갈 기회가 있으면 그의 잘못된 행동과 모독적인 언사로 나를 중상한 데 대해 추궁할 생각입니다. 그는 전도 여행에 나선 교사나 전도, 전도자들을 환영하기는커녕 그들을 다른 형제들이 돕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을 대접하는 형제들은 교회에서 쫓아낼 정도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그대는 디오드레베가 저지르는 이 같은 악한 일을 본받지 마십시오. 오로지 선한 일만을 본받아 따르십시오. 옳은 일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지만 악한 길을 계속 걸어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멀리 떠난 자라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데메드리오는 모든 사람의 인정을 받고 있으며 성령께서도 그를 인정해주고 계십니다. 나 역시 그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내 말이 사실이라는 것은 그대도 잘 아실 겁니다. 아직도 할 말이 많이 있지만 더 이상은 편지로 쓰고 싶지 않습니다. 하루 빨리 그대를 만나 마음껏 이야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 있는 형제들이 당신에게 문안합니다. 그곳의 모든 형제들에게도 일일이 문안해 주십시오.